안녕하십니까? 제가 또 너무너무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지 뭡니까? 마땅히 영상 찍을 게 없어가지고 어떡할까 하다가 제가 진짜 오랜만에 이틀 휴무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뭐 별거 없지만 이틀을 알차게 보내는 일기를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내일 늦게 일어나도 되니까 치킨을 시켰어요. 마침 네네치킨이 할인을 하지 뭐야. 크리미언이랑 레드마블 반반을 시켰습니다. 근데 이것만 먹으면 약간 섭섭하잖아요. 야식인데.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불닭냉면까지 준비했습니다. 카메라를 충전하는 걸 깜빡해놓지 마요. 그래가지고 아이폰으로 찍고 있는데 좀 세팅이 구린 점 이해 부탁드려요. 일단 궁금했던 요 레드마블 치킨. 매워. 맵찔이인 저한테는 살짝 매워요. 다음은 크리미언. 항상 뿌링클만 먹어가지고 잊고 살았는데 네네치킨도 맛있는 치킨집이었다. 다음은 제가 사랑하는 불닭냉면. 저는 불닭볶음면에 냉면 육수 넣어 먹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한 번 냉면 시켜 먹을 때 육수를 한 세네 개를 추가해요. 그리고 냉동실에 얼려놓고 그때그때 먹으면 됩니다. 너무 자극적이야. 너무 자극적이야. 뭔가 어딘가 모르게 숯불 향기가 나는 느낌? 저번 영상을 보신 분은 기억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어찌저찌 일단 직장을 잘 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여전히 뭔가 힘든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전국의 바리스타분들 진짜 존경합니다. 이게 노동량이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근데 제가 제일 취약한 게 여러 사람이랑 협업을 하는 게 저는 진짜 취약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손님을 응대하는 거랑 여러 동료들과 일하는 건 저는 완전 느낌이 다르단 말이에요. 영상 보시면 알잖아요. 저 완전 히키코모리인데. 그래서 노동량도 노동량인데 제가 이 사람들 사이에서 기가 빨려서 체력이 진짜 뚝뚝뚝뚝 떨어진단 말이죠.
근데 어쩌겠어. 돈 벌려면 해야지. 근데 저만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 29 나이를 먹도록 아직까지 진로 고민이 끝나지 않았거든요. 저는 잘하는 것과 하고 싶은 것에 그 괴리감이 엄청 크단 말이에요. 아, 사무직은 진짜 못 견디겠거든요. 30대가 되면 후회할 수도 있지만 고민해봤자 어쩌겠어. 그냥 인생 살면서 깨닫는 거지 뭐. 막 그렇게 막 크게 고민하지 않고 행동으로 바로 옮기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가족들은 좀 걱정이 많아요. 좀 참고 견뎌서 뭔가 하길 바라는데 저는 성격상 한 직업을 1년 이상 못하겠더라고요. 왜 그럴까? 저의 우당탕탕 빙글빙글 돌아가는 인생을 한번 잘 구경해보세요. 구경해주세요. 짜잔! 아침이 밝았습니다. 원래 전날 과식하면 다음날 더 배고픈 거 아시죠? 그래서 아침부터 당 스파이크를 한번 맞아보려고 합니다. <laughs> 딸기, 블루베리, 사과까지. 요새 이 연세우유 딸기 크림 떡에 빠졌어요. 비마트에서 할인할 때 쟁여놓는 편. 어쩌다 보니 또 코끼리 식단이 <laughs> 완성이 됐는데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딸기의 계절이 와서 너무 행복합니다. 이렇게 먹고 당 스파이크 올라오면 기절했다가 오후에는 뮤지컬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미치겠습니다. 정말 미치겠어요. 아니 인간이 무슨 낮잠을 3시간이나 잘 수 있냐고. 아무튼 지금 늦어서 10분 만에 화장을 해야 되거든요. 예쁘게 가기는 좀 글른 것 같아요. 인간아. 나 이불보가 너무...
근데 뒤가 너무 너무 구려. 어떡해. 내일은 꼭 집 청소를 할게요. 이렇게 해야겠다. 아, 필라테스 선생님이 뮤지컬 덕후신데 조형균 배우님이 엄청 잘한다는 거예요. 제가 맨날 선생님한테 영업을 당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볼 게 너무 많아요. 뮤지컬 렌트도 보러 가야 되고 킹키부츠도 봤는데 한 번 더 보고 싶어가지고. 근데 이 뮤지컬 티켓값이 너무 비싼 거예요. 왜 이렇게 비싼 거야? 데스노트도 너무 비싸요. 아무튼 너무 비싸. 아, 근데도 봐야지. 아무튼 제가 정신 놓고 있으면 진짜 돈이 순식간에 이 뮤지컬계로 빨려 들어가겠더라고요. 한 달에 딱 30만 원씩만 쓰기로 했어요. 집에 왔습니다. 조형균 배우님 대박! 역시 두 분이 탕준상 배우님이랑 조형균 배우님이 노래도 노래인데 연기가 되니까 대사도 너무 잘 들리고. 근데 너무 속상한 게 그 김성철 배우님이 새로 합류하셨거든요. <gasps> 너무 보러 가고 싶은데 앞자리가 다 매진이에요. 아무튼 애기들 보러 출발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아이고. 워메.
우와.
응? 왜요? 안녕하세요. 해. 네, 책임 없는 쾌락의 시간이 끝나고 집에 왔고요. 또 좀 둥당거렸더니 꽤 배가 고파요. 그래서 어제랑 똑같은 메뉴로 야식을 먹고 자려고 하는데요. <laughs> 카메라 끄고 조용히 먹고 퍼즐로 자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일어나는데도 뭔가 계속 달달한 게 땡기는 거예요. 막 때려먹고 당 스파이크 받아서 자다가 지금 운동 갈 시간이 다 돼가지고. 아니, 휴일을 알차게 보내고 싶었는데 너무 얼렁뚱땅 보내는 것 같기도. 운동 가겠습니다.
마사지 끝나고 집에 왔고요. 친구를 만나러 나갈 건데 머리가 너무 귀찮은 거예요. 모자로. <laughs> 친구야 미안해. 그냥 좀 나갈게. 제 퍼스널 컬러랑 진짜 안 어울리는 색이거든요. 근데 인간은 왜 자기한테 맞지 않는 옷을 왜 탐할까? 가지지 못한 것을 탐하게 되는 게 뭔가 인간의 좀 어리석은 마음 같달까? 어떡해. 너 모자이크 해줘야 돼? 어떻게 해줘야 돼?
모자이크.
오케이. 아무리 생각해도 난 너를 굉장히 자기적. 저희 신점 보고 왔어요. <laughs> 궁금하시면 알려드릴게요.
알려드릴까요?
이러고 댓글 아무도 없어. <laughs> 와우. 롤스로이스 이럴 수가. 휴무를 좀 알차게 보내려고 했는데 근데 집에 돌아오자마자 저녁 먹고 바로 잠들어서 거의 12시간? 13시간을 자고 일어났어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저희 휴일은 지나갔고요. 출근하기 너무 싫잖아요. 근데 인생은 하기 싫은 것을 계속 해야만 하는 일들의 연속이에요. 그래서 오늘 또 씩씩하게 웃으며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1월 되면은 다이어트를 다시 해볼까 생각도 들어요. 너무 막 살았어. 2026년 시작은 좀 깨끗하게 시작하는 그런 영상을 좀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수요 없는 공급이라고 말씀하지 마세요. 상처받으니. 헛소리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번에도 정말 별거 없는 일상이지만 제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행운이 그득그득그득그득그득한 그런 2025년 되시고 행운이 그득그득그득 가득한 2026년을 맞이하십시오. 안녕.